아 이거 못 찍잖아, 못 찍잖아, 못 찍잖아.
의자. 의자.
시작.
의자.
오. 음.
의자.
못 찍잖아.
몰라. 아! 야, 살짝 살짝 당황했지. 앞에 떨어뜨린다.
예.
주고 와, 주고 와.
어, 못 찍잖아. 아,
어,
아, 지금 줘 그냥 줘.
약해, 약해, 약해.
못 찍자, 못 찍자. 아! 아웃.
이 대 영. 우리 공간 있다.
자, 못.
어, 뭔데? 있다.
와, 바로 딱 보자.
있다. 오케이.
자, 물었다, 물었다.
니꺼, 니꺼, 니꺼.
내가 이거.
도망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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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삼 대 영. 야, 잠시만. 가슴 있어?
아, 형이가 형이 아까 가슴 있다 했잖아.
가슴 있지? 일 대일 이 대일 다르지?
아,
가슴 있어?
형.
아, 이따 봐. 있으면 이따 말해.
형이 나오고 어?
있어?
있어, 있죠, 있지.
아, 형. 형.
민자, 민자. 어, 바로 넘긴다.
이거. 오케이, 이거. 아, 이거 다시 다시 한번
올려봐. 어, 올려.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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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오케이.
아, 이게 단 거 아니야? 형, 발 닿으면 반칙인 거 알죠?
네트 안 닿았어, 네트 안 닿았어.
아, 야.
조 그냥.
뭐야?
아, 야.
됐어, 됐어. 조 그냥.
뭐야?
있다.
아, 이게 바로.
이.
에이.
서브원. 나 내꺼 내꺼.
황의조 화이팅! 황의조 화이팅! 정우영 화이팅!
누구 누구?
김승규 화이팅!
못 찍자, 못 찍자, 이거 못 찍자. 보이잖아. 아, 잠깐만. 보이잖아, 그렇지.
우영이 형! 뭉치?
못 찍자.
찍어!
나이스!
아, 뭐야!
그렇지.
내꺼 내꺼 내꺼.
뭐야 뭐야? 유주야 미안.
찍어버려.
아우.
아웃. 아, 아웃 맞아?
아닌가?
인이라고 한 사람 이름 뭐야? 이름 뭐야 너?
김규현이요. 네.
이주야.
찍어버려.
같이 가, 같이 가. 그렇지, 찍어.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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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찍어.
야, 찍어. 그렇지.
이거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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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아니 분명 진짜 인이야.
이기는 팀이 커피 사주기? 어? 이기는 팀이 커피 사주기?
진 팀이 저희 커피 사드릴게요. 여기 여기다.
아, 그래.
다시 와, 다시 와.
여기 안 누구잖아.
찍어. 아야, 세게 찍어야지.
이거 그냥 줘야 돼.
와, 와, 와.
이거 노리면 돼.
그렇지.
그냥 찍어버려.
어.
이거 나왔다.
김홍기. 그렇지. 다시 와, 다시 와. 찍어, 세게.
어, 안 할 거잖아. 아!
오, 내
먼저 터치.
아,
그렇지. 끝났어. 의자. 의자. 야, 찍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찍어. 그렇지.
오 대 오.
플레이.
아! 가까이. 야! 이거 안 넣었어. 아, 잠깐만, 이거. 이 대 사, 이 대 오. 아웃 아니야?
됐다.
아야 이거. 아, 안 났어, 안 났어.
인.
넘겨야 돼.
아, 탔잖아, 탔잖아, 탔잖아.
탔어.
탔잖아.
탔어, 하면 안 돼.
탔잖아,
아니 진짜 아까도 말했잖아요.
발자 맞는데.
아니야.
못 봤어, 못.
자, 자, 자.
이렇게 찍어야 돼. 네, 내가 바로 찍을게요.
오케이.
바로 넘기다.
아, 야.
찍어. 야, 세게 찍어봐.
인.
인.
오!
찍어. 그렇지.
나이스.
아. 아. 넘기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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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찍어. 아. 형 찍어. 야, 잘 줘, 찍지. 찍지 줘야 찍지. 다시 와, 다시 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찍어. 찍어.
이 점 나왔어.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이 점 나왔어. 매치 포인트.
괜찮아, 괜찮아.
아까 그
매치 포인트래, 매치 포인트.
아까 우영이가 이렇게 졌지.
어,
안 된다.
마지막.
뭘 마지막이에요?
왜 마지막이라고 해?
잠깐, 잠깐, 잠깐.
그래, 그래. 됐어. 낮게 줄게요. 그냥 이거 다 나.
그렇지.
아, 아, 잠깐, 잠깐, 인이 아니야?
이였어, 이.
좋아, 좋아. 아우.
듀스 갑시다, 듀스.
듀스를 가. 조용히 해요. 찍어. 그렇지. 아, 형, 빨리, 빨리, 빨리. 찍어.
와,
두 번째 게임이야.
아, 어쩔 수 없어. 너무
야, 찍어야 돼. 아니. 그렇지, 오, 좋다.
자, 그리고
Referee referee.
방송물 들었네.
아니 여기 심판이 있는데 심판 말 들어야 되잖아.
방송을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바로 뛸게. 바로 내가, 내가 바로 그렇게 할게.
다시 와, 다시 와.
됐어!
아 힘들.
앉아 앉아 앉아.
와, 마지막 일 점.
어, 하나 있는데 형.
마지막 일 점.
마지막. 아웃. 오 위험하다.
나이스. 이거야. 그렇지.
우와. 자, 박수.
주세요.
관중들한테 인사. 어디에요?